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측백 대표 부여 서와실농원 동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주문 예약 수량을 파악하기 위해서, 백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여기 내산면 운치 1위에 있는 문그로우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수량을 파악해 본 결과 1.2m 이상이 나오는 수량은 400주 정도가 나옵니다. 예, 이 400주는 이번 가을에 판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대부분은 1.18cm 정도가 나오는데 그것은 내년 봄에 한 1000주 정도 더 팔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예, 이 밭의 문그로우는 2018년 3월에 식재를 하여서 3년차 만에 1m 20을 만들어냈습니다. 예, 이처럼 문그로우는 대단한 속성수로 제가 입사한 첫날부터 작업한 나무고, 그 다음에 6개월 동안 많은 양을 작업을 했습니다. 예, 작업을 하면서 저기 LH 아파트 공사 설계 현장과 그 다음에 저기 울산 간절곶 큰 카페에 납품하는 등 많은 곳에 납품이 되었는데요. 예, 이번 가을에는 태풍 하이선 영향이 없으면 400주 이상 판매 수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년 봄에는 1000주 이상 판매 수량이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.
네, 여기 이제 내산면 이제 할머니 집 아래 항상 찍던 문그로우 밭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이 밭은 진짜 처음으로 올해 바비는 안전하게 건너갔고, 그 다음 이제 마이삭의 피해로 인해 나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러졌습니다. 우선 나무가 쓰러질 정도면은 벼도 마찬가지로 다 엎어진 건 당연한 거고요. 문그로우 같은 경우는 지금 수고 성장이 조금 멈춘 상태에서 수관폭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위에가 무거웠을 때 이렇게 센 바람이 날라와서 많이 쓰러졌습니다. 지금 이걸 전체적으로 밟아서 세워주고 다시 지주말뚝을 박아주려고 합니다. 네, 우선 지금 이 밭은 1.5m 전부 다 규격이 1.5m 나오고요. 이제 아마 불과 한 달 뒤면은 전부 다 이 바람 맞은 모양이 다시 수형이 전체적으로 다시 잡히고 다시 수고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. 네, 동팀장님 지금 들고 있는 게 1.5m입니다. 네, 이 밭은 진짜 저에게 올 봄부터 동팀장과 함께 많은 수익을 안겨준 나무 중 하나입니다. 네, 그죠 동팀장님?
예, 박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. 그렇게나 해드시고도 아직도 배가 고픈가 봅니다. 욕심이 정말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.
아, 네, 욕심은 전부 다 그분 욕심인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동팀장과 함께 문그로우 밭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봤는데, 이제 다른 지역 외산이건 <clears throat> 군데군데 심어져 있는 문그로우는 내년쯤이면은 1m권에 진입할 것 같고, 나머지 수량은 아까 동팀장님이 몇 주였죠? 동팀장님 올가을 수량이?
400주죠.
네, 올가을 수량이 400주, 그 다음에 내년 봄에 출하 가능한 수량은 1000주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뭐 대체로 그 다음 태풍 이름이 뭐였죠?
그 하이선이요.
네, 하이선만 잘 지나간다면은 이번 가을에 수량은 남은 예약받은 수량도 판매를 좀 하고, 이제 그러고 나머지 수량은 조금 더 수량을 1.2m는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이센만 잘 지나가 준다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.
동팀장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